오늘 출근룩은 말이죠. 친구도 같이 왔어요, 제가. 펭귄 이름은 뭐예요? 사실은 이 친구의 이름을 같이 정하려고 해요. 귀니 어때요? 귀니? 펭귄이? 근데 제가 아까 <laughs> 댓글을 봤거든요. 아머 귀니라고 혹시 그거예요? 소연이? 아머 귀인! 주민 게임 제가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. 화면에 뜬 사진을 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히면 성공하는 거예요. 해볼게요. 어? 말? 말이잖아. 땡이에요? 힌트를 두 번 볼 수 있어가지고 보겠습니다. 아! 정답! 낙타! 왜? 기린이야? 왜? 기린이 면아 실눈 뜨고 봐도 기린이잖아. 어떡해? 나 진짜 어떡해. 상식이 부족한가? 우리 딸 봐줬어. 둘 다 날아가. 미안. 미안해. 다음 문제. 에? 힌트 하나 더 볼게요. 아! 이거 알지? 부엉이잖아. 정답! 부엉이! 뭐? 스컹크? 이런 바보 국물이들. 이거 딱 봐도 실눈 뜨고 봐도 부엉이 아니야? 참. 짜잔! 아, 죄송해요. 아, 감독님을 맞췄어요. 포기하지 마. 아직. 불안해하지 마. 불안해하지 마. 없던 신뢰심이 없어지며. 왜? 윤님이 작가님들 못할 거 알고 이런 거 하셨죠? 그런 거예요? 아니죠? 귀니? 아, 귀니? 귀니 너 가도 갈 수 있겠어? 하나, 둘, 셋. 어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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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그러니까 응원하라고 했잖아. 마지막 귀니랑 같이. 아야! 아, 얘 때문에요. 이래도 토끼라고 할 거야.